안녕하세요, 유창길원장입니다. 한약을 복용하면서 호전될 때의 반응, 명현 반응이 나타나는 이유는 관절 부위로 혈류순환이 되면서, 안 좋았던 관절 부위로 혈류순환이 이루어지면서 관절 활막이 부어있거나 염증이 쌓여있거나 염증 물질이 쌓여있거나 또는 관절 쪽이 굳어있는 분들은 그 조직이 일시적으로 팽대하면서, 부으면서 팽창되면서 붓고 아파지는 것입니다. 혈류순환이 좋아지는 한약이 작용을 함으로써 혈류순환이 안 되던 부위가 혈류순환이 되려다 보니까 그 관절이 붓고 아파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과정을 지나고 나면은 그 관절 부위가 비로소 좋아지는 겁니다. 지금 어깨 통증이 많이 심해지고 있습니다. 다시 한약의 기운이 도는 것 같습니다. 한약을 복용하면서 다시 어깨가 아파지는 건데, 이분 같은 경우는 어깨 그리고 손목, 손가락 쪽으로 아플 가능성이 많은 분인 거죠. 이렇게 어깨 관절이 안 좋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한약을 투여했을 때 어깨가 아파지면서 명현 반응, 호전 반응이 나타나신 분들은 손목, 손가락 쪽, 팔꿈치 쪽이 안 좋은 분들이다. 그래서 어깨 반응을 잘 봐야 되는데, 어깨에서 이렇게 큰 관절에서 반응이 나올 경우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좀 강한 분들이다. 치료 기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유창길원장이었습니다.